안녕하세요. 주님의 마음을 받는 중요한 시간 주마중입니다. 네, 어제는 어떠셨습니까? 잘 보내셨습니까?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있으셨겠지만 가장 어려운 일은 오해받고 의심받고 미움받는 그런 상황이 될 때 굉장히 마음이 힘들죠. 억울하고 분하기도 하고요. 그때마다 우리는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주님 앞에 가서 다 올려드리고 주님이 무엇라고 하시는지 주님의 말씀을 받아서 회복하는 길 외에는 다른 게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주님의 큰 위로가 있을 줄 생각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요, 마태복음 5장 11절 12절 말씀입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네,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이번에는 쉬운 성경 버전으로 보겠습니다. 사람들이 나 때문에 너희를 모욕하고 박해하고 온갖 나쁜 말들을 할 때 너희에게 복이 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크다. 너희보다 먼저 살았던 예언자들도 이처럼 박해를 받았다. 아멘. 네, 이번에는 새번역 버전입니다. 너희가 나 때문에 모욕을 당하고 박해를 받고 터무니없는 말로 온갖 비난을 받으면 복이 있다. 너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하늘에서 받을 너희의 상이 크기 때문이다. 너희보다 먼저 온 예언자들도 이와 같이 박해를 받았다. 아멘. 네, 오늘 이 말씀과 함께 보면 좋은 책이 있어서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생수의 우물, 제시카윤 목사님의 생수의 우물이 새롭게 나와서 이렇게 나눕니다. 우리 제시카윤 목사님은 미국에서 지금 활동하고 계시고요. 미국의 구세군에서 오랫동안 사역하시다가 이제 은퇴하셨습니다. 우리 제시카윤 목사님은 특수 사역을 하셨어요. 거리의 불황자들, 중독자들, 노숙자들 먹이는 사역을 평생 하셨고요. 하나님께서 뜻하셔서 아프리카 케냐에 가서 버려진 아이들 한 100여 명을 모아서 먹이고 세우는 사역을 동시에 하고 계십니다. 생수의 우물 가운데 좋은 글이 있어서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나눌 글의 제목은요, 삶이 그대의 뺨을 후려칠 때.
순종은 선택의 문제가 아닌 피조물의 본분이다. 나는 평생을 술과 마약, 노름 중독자, 노숙자, 지적장애 아동들을 돌보는 남에게 베푸는 목회를 했다. 보통의 목사들이 선호하지 않는 특수 목회를 하니 대접받지 못하는 외길 목회였다. 그렇게 몇십 년 살다 보니 미디어나 교단의 선후배 목사들에게 훌륭한 사역을 한다며 존경을 받기도 했다. 목회자의 모범생으로 불리던 우리는 마침내 교단의 교회 실적이나 목회자의 평가서를 작성하여 올리는 직책까지 맡게 되었다. 그러면서 겉모습이 잘 포장된 나이롱 목사로 무탈하게 살았다. 그런데 어느 날 돌연히 주님께서 나를 찾아오셔서 제대로 만나 주셨다. 세상 말로 잘 나가다가 고지가 눈앞에 있는데 갑자기 거품 터지듯이 몽땅 사라져버리는 상황을 맞은 것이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그 옛날 젊고 풋풋한 시절에 만났던 예수님과의 첫사랑을 다시 회복했다. 이후 예수님은 그분과의 대화를 전부 글로 기록하라고 하셨고 나는 순종했다. 또한 그분의 음성을 글로 기록하는 것까지만 내 몫이고 나머지는 모두 주님이 책임지겠다고 하셨다. 나는 영적인 책을 출간했다는 이유로 형제 자매는 물론 주위의 친구 목사들과도 멀어졌다. 다들 21세기에 어떻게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말씀을 하시느냐 라며 비웃고 조롱했다. 거기서 끝나지 않고 집요하게 나를 비판하며 정죄하는 이들도 있었다. 하지만 그런 종교인들의 발상대로라면 하나님께서는 농인이나 언어 장애자가 되셔야만 한다. 우리와 어떤 대화도 하지 않으시니 우리 삶에 상관없는 분이셔야만 한다. 그러나 과연 우리 주님이 그러신가? 절대 그렇지 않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다. 2000년 전에 사랑하는 제자들과 동행하며 대화하고 웃고 우신 분이 오늘도 그분의 제자들과 동행하며 대화하고 웃고 우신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진실로 현존하신다. 인격을 가지신 살아 역사하시는 분이다. 종교적 습성에 젖은 자는 자기가 주님의 음성을 못 들으니 남도 못 들어야 한다고 우긴다. 참으로 편협한 생각이다. 하지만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있는가?
하늘은 사람의 손바닥으로 가릴 수 있는 대상이 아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말씀하시지 않는다고 주장하는 자는 영적 애꾸다. 궁극적으로 그 무리는 성령을 훼방하는 죄를 짓는 것이다. 그들은 남을 판단하는 정죄하는 행위가 하나님을 잘 섬기는 방법이라고 굳게 믿는 오늘날의 서기관과 바리새인이다. 이스라엘 역사 속에 어느 선지자가 무리의 사랑을 받았는가? 성경이 거짓 역사의 증거 기록이 아니라면 하나님과 소통했던 선지자나 선견자에게는 반드시 박해와 핍박이 따랐다. 물론 나는 선지자나 선견자가 되겠다고 이 기록을 남기는 게 아니다. 나는 그저 평생 나이롱 목사로 산 덜 떨어진 비천한 종에 지나지 않는다. 그것도 종교인들이 꺼리는 여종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영적 바리새인의 조소와 정죄 가운데서도 나를 훈련하였다. 그 과정에서 나는 옷장 안에 숨어 세상이 반기지 않는 영서를 기록하며 혼자 참 많이 울었다. 하지만 이 영적인 기록이 사악한 세상에서 빛을 뿜어내며 탄생하게 한 것에는 전혀 후회가 없다. 나는 다시 태어나도 주님께 순종하여 그분의 음성을 기록해 올려드릴 것이다. 그 어떤 상황에도 순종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다. 순종은 피조물의 본분이다. 내 생명은 내 것이라는 생각은 첫 책 잠근 동산을 집필하면서 접었다. 이후로 종교인들의 정죄와 비판으로 인해 많은 사건과 죽을 고비가 내 삶에 있었다. 삶이 내 뺨을 후려친 순간들이었다. 인생의 광야를 걸어가는 과정에서 나는 소유한 모든 것을 내려놓았다. 그리고 주님 앞에 항복을 고백했다. 그 결과로 지금 아프리카 장애아 100여 명의 엄마로 살고 있다. 아침마다 나를 찾아오시는 나의 주, 나의 예수님, 이 비천한 여종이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시지요? 오직 당신만이 제 삶의 이유 되십니다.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아멘. 예전에 2014년도이더라고요. 그때 기독교 영역뿐 아니라 일반 영역에서 베스트셀러 되었던 책이 한 권 있습니다. 꽤 오랫동안 한 1년 넘게 베스트셀러에 있었는데요. 그 책은 일본의 기시미 이치로와 고가 후미타케라는 분이 공동 집필한 책인데요. 미움받을 용기가 있었습니다. 그 책은 이렇게 카피가 되어 있어요. 모든 고민은 인간관계에서 비롯된다. 타인에게 미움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모든 것은 용기의 문제다.
라는 카피로 이 책을 광고를 했었습니다. 이 책의 제목이 제일 마음에 들었죠. 쉽지 않은 거죠. 미움받을 용기라는 게. 그 책에서 나왔던 그 명문들이 있는데요. 몇 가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든 그것은 그 사람의 문제다. 지금의 삶이 불행한 이유는 스스로 행복하지 않기로 결정했기 때문이다. 누군가에게 미움을 받는다라는 것은 나답게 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굉장히 자존감을 뿜뿜 세워주는 글들이에요. 물론 작가는 크리스찬은 아니지만 사람들의 자존감을 살려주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응원해주는 책이었어요. 특히 인정 욕구를 버리는 삶을 생각을 하면서 요한복음 12장 43절 말씀이 생각이 났었습니다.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그리고 이거는 쉬운 성경이 더 쉽게 이해가 돼요. 그들은 사람에게 칭찬받는 것을 하나님께 칭찬받는 것보다 더 좋아했습니다. 우리가 뭔가 인정받고 싶어하고 뭔가 내가 성공했다라는 느낌을 갖기 위해서 끊임없이 그들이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이 나한테 주셨던 그 미션을 이루지 못하는 삶을 살아갈 때 이 말씀이 딱 그 글과 맞는 것 같아요. 저도 좀 그런 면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세상에서 다른 사람들한테 비난받지 않고 인정받고 싶고 칭찬받고 싶은 마음이 저 또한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에게 칭찬을 받고 환호를 받으면 굉장히 기분이 으쓱거리고 좋아지지만, 하나님의 뜻을 순종했었을 때 그들과 다른 뜻이라고 그들이 생각해서 비난하고 공격할 때 보면 굉장히 마음이 힘들었죠. 그래서 아예 그래, 이거 방법 포기하고 세상이 원하는 방법, 그 방법으로 처음서부터 다시 하려는 마음 또한 저에게는 크게 있었다라는 것을 고백을 합니다. 그래도 우리는 말씀을 따라가야 되겠죠. 주님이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얘기하시잖아요. 히브리서 11장 26절을 보면은요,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예, 아멘. 또 베드로전서 4장 14절에 보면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아멘. 예. 예수님의 이름으로 인하여서 치욕을 받고 수모를 당하면요, 하나님께서 너는 복 있는 자다라고 <laughs> 이야기하신다라고 합니다. 그러려면 세상에서 좀 욕을 먹는 것도 괜찮잖아요. 주님의 일을 수행하다 보면 많은 어려움을 만납니다. 핍박도 받기도 하고 원치 않았던 시기, 질투, 음해로 나를 굉장히 힘들게 합니다. 그 공격받는 것 중에서 가장 힘든 영역이 뭐냐면, 아군이라고 생각했었던 예수 믿는 분들에게 뒤통수를 맞는다? 그분들에게 뒤에서 공격받을 때가 타격감이 크고 굉장히 힘든 것을 고백을 합니다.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신앙의 스타일과 조금만 다르더라도 바로 공격을 합니다. 나의 신앙의 방향성, 말씀의 적용 방법, 결국 신학이 틀리다고 이단시하고 적대시할 때 그것을 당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뼈아프고 힘들죠. 기독교 안에서는 정말로 많은 신학적인 스펙트럼이 있습니다. 칼빈주의와 알비니안주의는 접근법이 좀 틀린데요. 그거를 서로 인정하지 않고 존중하지 않으면 서로 적대시하고 서로 이단시할 수밖에 없습니다. 서로의 마음을 존중하고 신학을 존중할 때 하나하나 풀어나간다면 하나님 안에서 서로 형제 자매된 자로서 모자란 부분들이 보충되고 안전하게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어려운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 가운데 들어가지 않고 싶은 마음들이 모두 다죠. 하지만 자기가 본 것이 있고 배운 게 있고 느낀 게 있고 들은 게 있기 때문에 그것을 나누려고 합니다. 더 많은 사람들한테 나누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알리고 싶기 때문에. 하지만 그것을 알리다 보면 기존의 시스템과 틀려지게 되고 그거에 대해서 참지 못하고 또 그들을 배척하고 또 공격하기 시작을 하죠. 계속 악순환이 도는 것 같아요. 저도 예전에 좀 그런 상황에 들어간 적이 있었습니다. 기도하다가 만난 정말로 귀한 저자 한 분이 계셨죠. 그분을 놓고 기도할 때 주님이 그를 축복하시고 그를 통해서 일하기를 원하신다라는 마음과 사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분 책을 출판하기로 작정을 했었죠. 그런데 그 저자에 대한 거짓 뉴스들이 너무 많았었어요. 말도 안 되는 상황을 진짜인 양 만들어 가지고 거짓 뉴스를 뿌리면 그 거짓 뉴스를 가지고 또 그것을 받아서 다른 사람들이 얘기를 하면은 아무것도 아니었던 거짓 뉴스가 진짜로 바뀌어 버리고 엄청난 공격을 받고 있고 어려운 처지로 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완전히 사람을 무너뜨리려고 그렇게 접근들을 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그분의 책을 내면은 그분과 함께 싸잡혀 공격받을 분위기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에서 좀 만류도 있었고 피해가자, 우리가 나서서 그런 진흙탕 싸움에 들어갈 이유가 있겠느냐라고 얘기를 주변에서 했었죠. 저도 그 문제 가지고 막 기도를 오래 했었습니다. 하나님, 저도 그런 문제로 시끄러지기 싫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께서는 처음에 주셨던 마음, 그를 도우라, 너희가 그를 도우라는 말만 계속 말씀해 주셨어요. 다른 사인도 없이. 그래서 어떡합니까? 도와야죠. <laughs> 이 말씀까지도 주셨습니다. 히브리서 10장 34절 말씀인데요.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그렇죠. 우리는 지금 이 땅에서의 고난과 핍박보다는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소유, 하나님의 영생을 소유하고 싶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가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더 이상 고민하지 않고 그분의 책을 시장에 내놓게 되었습니다. 내놓기 전에 엄청나게 기도로 준비했었습니다. 모든 중보자들한테 연락을 했고 알려드려서 긴급 중보 부탁한다라고, 이 책 정말로 좋은데 이 책이 나누어질 때 하나님의 은혜만 있고 괜히 공격과 분란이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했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저는 당연히 어떠한 반대 의견들이 나올 줄 알았는데 전혀 그런 의견들이 안 나왔고 아주 부드럽게 시장에 안착을 해서 또 많은 분들한테 나누어졌고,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만지심과 역사하심과 계획하심이 있었었죠. 아무런 공격과 무리 없이 그 책이 잘 보급이 됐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또 마지막으로 그분에 대한 거짓 뉴스가 정말로 거짓말이라는 게 몇몇 사례를 통해서 밝혀졌고, 그러면서 그분에 대한 의심들이 사라지면서 더 이상 문제가 되는 저자가 아니었고 귀한 하나님의 그런 마음을 나누는 사람으로서 저작 활동을 하게 되었었습니다. 네, 그래요. 우리 주마중 식구들은 어떠세요? 주님의 일을 하는데 주님이 원하시는 바와 사람들이 원하는 바가 틀릴 때 있잖아요. 혹시 지금 공격받고 그런 시험에 들 수 있는 상황 가운데로 몰리는 분들 계세요? 그것 때문에 상처받고 마음 아파하지 마십시오. 주님을 신뢰하고 기다리다 보면 주님께서 역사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 역사하심을 기다리고 주님을 바라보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것 그대로 가십시오. 세상이 좀 몰라주면 어떻습니까? 언젠가는 드러나겠죠. 만약에 이 땅에서 드러나지 않으면, 우리가 영생의 그 순간에 갔었을 때, 하나님 나라 갔었을 때 하나님께서 드러내 주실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주님 앞에 순종하면서 세상에 미움받는다는 것도 우리가 알고 나아간다면 놀랍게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 본문 중에 좋은 글이 있어서 잠깐 나누겠습니다. 그런 종교인들의 발상대로라면 하나님께서는 농인이나 언어 장애자가 되셔야만 한다. 우리와 어떤 대화도 하지 않으시니 우리의 삶에 상관없는 분이셔야만 한다. 그러나 과연 우리 주님이 그러신가? 절대 그렇지 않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다.
2000년 전에 사랑하는 제자들과 동행하며 대화하고 웃고 우신 분이 오늘도 그분의 제자들과 동행하며 대화하고 웃고 계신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진실로 현존하신다. 인격을 가지신 살아 역사하시는 분이다. 아멘. 오늘 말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때문에 욕먹고 박해받고 무시받고 공격받는 그 모든 것들 때문에 더 이상 마음 쓰지 않고 오늘 말씀을 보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고난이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이 있다라고 하셨고 하늘에 큰 상이 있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 끝까지 우리가 버티며 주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저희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요. 주님이 우리를 어떻게 보시느냐가 중요합니다. 주님의 뜻을 쫓아갈 때 뺨을 맞을 수도 있고 또 발길질을 당할 수도 있고 돌팔매를 당할 수도 있죠. 있지만 우리는 계속 가야 됩니다. 예수님 때문에 핍박받았던, 예수님 때문에 오해받고 박해받았던 그런 내용들이 있다면 우리 댓글에 좀 나누어 주신다면 함께 중보할 것이고 또 이런 아픔도 있었구나라고 알면서 감사해 나갈 수 있으면 너무나도 좋겠습니다. 오늘도 블레싱.